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콩콩입니다. 자, 오늘은 예투컴. 어, 누가 봐도 비티에스의 광팬이신데 이게 프사까지 비티에스고, 어? 심지어 비티에스가 <laughs> 자, 오늘은 전에 봤었던 따님 계정, 어, 따님 계정을 대리뽑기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어머님께서 대리뽑기를 미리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어머님이 비티에스 팬이다? 아버님! 여기에요, 여기! <laughs> 저번에 따님 계정은 상당히 괜찮게 잘 뽑았다라고 이렇게 마무리했었는데, 자, 이제 어머님의 사연도 읽어보도록 할까요? 안녕하세요. 딸은 축제 같은데 엄마 계정은 망한 계정일까요? 저는 오로지 운빨보다는 피, 땀, 눈물, 이 피땀 눈물로 만들어진 계정을 뽑기로 한 번씩 살려주세요. 쓸만한 쿠키는 오성도 별로 없어가지고 아레나에서 너무 많이 밀리고 있습니다. 이왕 뽑는 거 딸보다 더 잘 뽑아주세요. 아, 야야야야야. 어머님? 확실히 이게 또 게임 앞에서는 뭐 없어요. 예? 게임 앞에서는 가족이고 뭐고 다 이겨버리고 싶어 그냥. 피땀 눈물에 적셔진 어머님의 계정 한번 볼까요? 어, 그래도 소르베는 있으시네. 어머님이 소르베는 있으신데 생각보다 그렇게 야무지게 생긴 계정은 아닙니다. 예, 무과금 치고는 좀 열심히 하셨는데 운은 솔직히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신 것 같긴 하네요. 그래도 다행인 점은 다른 쿠키에 비해서 늦게 나온 블랙펄이 이성이라는 점. 걱정하지 마세요. 그 옛말에 그런 말 있죠. 자식이기는 부모 없다. 이번엔 한번 이겨봅시다. 예? 게임에서라도 이겨봐야죠. 부모가 좀 이겨보면 어때요? 그쵸? 한번 제가 잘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그래, 어머님이 한번 이길 때 되긴 했지. 보살펴주고 키워주고 했는데 우리 따님 한번 이겨봐야 될 거 아닙니까? 이제 딸이 마라탕 하고 있을 듯? 그니까 전에는 이제 딸 나와서 마라탕 먹어 이랬는데, 엄마 오늘 점심은 마라탕 먹자. 엄마 오늘 저녁은 마라탕 먹자. 엄마 내일 아침에 마라탕 해줘. 이러고 있지 않을까. <laughs> 엄마께서는 어이구 그렇지 하지 않아요?
우리 엄마가 마라탕을 참 좋아했어요. 마라탕 조리 맛있게 부탁드려요 콩콩님.
야, 이 정도면은 그 가족이 국적이 중국이야. 어, 그냥 마라탕을 하루 종일 드시네. 어? 왜 중국인도 그 정도로 마라탕을 많이 먹지는 않겠다. 어. 자, 시원하게 한번 가볼까요?
생명은 흘러갈 뿐.
어머님 왔습니다. 어머님 시원하게 그냥 와버렸습니다. 벌써부터. 그동안 계정에 많이 안 나오셨죠? 그게 왜겠어요? 저한테 대리뽑기를 맡기지 않으셨던 것 때문이죠. 이번에 한번 시원하게, 어, 얘들아 시원하게 한번 가보자잉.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레나에서 그냥 주구장창 어떤 덱이든, 음, 아레나에서 무슨 캐릭터를 쓰지 하면 일단 휘낭시에를 꽂고 보는 그런 캐릭터거든. 그래서 이제 어머님!
숨결까지 얼려주마.
어머님, 어머님. 서리여왕도 요즘 달달하게 쓰이고 있긴 하거든. 어? 그렇잖아 얘들아. 서리여왕 또 나오면 신고 간다고? 하던가 하던가. 어? 깜빵에 넣던가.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어머님, 어머님 혹시 김장 담그셨냐고요? 시원한 굴도 한번 넣으시죠? 원래 그런 말들 있잖아.
여보 오늘 저녁은 마라탕 어때?
아버님, 마라탕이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이거 보셨어요? 비티에스? 아! 근데 또 갑자기 솔방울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솔방울 마지막 한 마리 딱 나와주면, 마지막 한 마리가 딱 나와주면서 사성 마무리.
숲의 힘을 보여줄게.
고쿠키 뽑기 바로 이어서 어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어머님은 솔직히 배가 많이 고프실 거야, 그쵸? 이제 노래 중에 그런 말도 있잖아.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엄마가 진짜 짜장면을 싫어하겠냐고. 어? 배가 고프지만 그래도 우리 딸 자식이 먹는 게 보기 좋으니까 자식 새끼들만 먹이는 거지. 어머님 마라탕이 싫다고 하셨어. 딱 말씀드릴게요. 지금 결과물로만 따지면 지금 어머님이 조금 더 좋은 상태입니다. 따님은 오십만 개 수준의 재화였고 거기서 다섯 개를 뽑은 거지만 우리 어머님은 정확하게 삼십이만 개 정도의 재화였는데 지금 네 마리째거든요. 요거는 어머님이 살짝 더 운이 좋다. 근데 하지만 따지고 보면은 지금 따님한테는 블랙펄이 떴다는 점. 요 역전!
공화국에게 축복을.
역전! 엄마 승! 언제까지 부모가 아이한테 양보하는 시대가 돼야 되냐고. 이제는 엄마, 아, 엄마 아빠!
얼어버리고 싶네요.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축하해! 엄마! 어? 이거거든요, 이거거든요. 자, 엄마, 엄마!
더블 킬.
왜 그러는 거야, 엄마, 진짜. 어? 야, 이거 오늘 미친. 서리여왕 픽업이냐? 어머님, 이거 뭔가 이상한데요? 서리여왕 한 마리만 더 나오잖아? 그러면 이게 어머님이 사성각도 나와요. 지금 이성인데도 불구하고. 혹시 그 어머님 따님 반응은 어떤가요? 따님은? 따님 지금 삐져가지고 방 안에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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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해 이 녀석아! 이게 엄마 게임 하시겠다는데 이게 말이야, 어? 방에 들어가. 딸 지금 눈물 흘리고 있다고?
바다의 힘을.
공부해라. 이거 이러다가 블랙펄도 나와버리겠어. 지금 엄마가 뽑기 결과 이겼냐고요? 따님 계정을 어머님께서 발라먹으셨어요. 예, 따님 삐져서 접을 정도로 지금 엄마가 잘 나오고 있는데요.
이것 봐. 천룡이야.
어머니! <laughs> 딸이 갖고 싶던 소르베까지. 딱 말씀드릴게요. 부모 이기는 자식 없다. 어?
<laughs> 부모, 부모님!
숨결까지 얼려주마.
<laughs> 아니 잠깐만, 서리여왕 사성 되겠는데? 아니 이거는 어머님 큰일이 나버렸어요 진짜. 아니 어머님! 오서리 삼바이오라뇨. 일단 방탄. 어이구 제이홉 스킨. 우리 어머님이 또 이제 방탄소년단의 팬이시기 때문에. 아유 그렇지 그렇지. 어, 제이홉 제이홉 스킨 좋습니다. 스킨은 일단 두 개 정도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근데 따님은 스킨은 좀 잘 나오던데. 오히려 따님은 스킨은 왕창 잘 나왔는데 설마 어머님은 이게 어? 여기서 BAD four?
한입 크기로
와 이미 있어. 와 유일하게 하나 있는 BAD four 스킨인데 또 중복이라고? 이게 맞냐 데브시스터즈야? 응 하나 더 뽑으면 돼.
숨어도 소용없어.
아이씨 갑시다. 자, 요거 여덟 번까지. 솔직히 이걸로 뜨기에는 너무나 낮은 확률이어가지고 일단 등불 하나. 이천 개 등불 하나면 뭐 나, 야무지죠? 예. 어 뭐야? 여기서 조각 하나까지? 엥. 에이 진짜. 자, 오늘의 결과를 한번 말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퓨어 바닐라 하나였냐? 하나? 바다요정 세 마리, 서리여왕만 무려 다섯 마리, 그 다음에 클로티드 크림 하나, 오이스터 하나, 소르베까지 하나. 블랙펄은 왜 아, 조각으로만 업, 삼성이 돼버린 거야? <laughs> 아이씨. 총 열두 마리의 전설 쿠키를 먹어버렸습니다.
부럽다. 배 아파서 죽을 거 같음.
그런데 어떡하겠어. 우리 어머님은 장훈에게, 저한테 이제 시청을 해버렸거든요. 지금 우리 어머님 눈에는 제가 비티에스보다 잘생겨 보일 따님이 눈물 날 정도로 대리뽑기 시원하게 성공해버렸습니다. 따님은 그래도 안 나온 건 아니거든. 못 나온 건 아닌데 이게 어머님이 워낙에 너무 잘 나와서 그렇지 둘 다 비교적 괜찮게 잘 나왔습니다. 두 분 다 축하드리고요. 이게 쿠키런 킹덤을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가족 단위로 즐기고 계세요. 가족끼리 뭐 한 계정으로 즐긴다든지 아니면은 가족끼리 한 계정씩 즐겨가지고 뭐 서로 아레나 배틀을 보는다든지 뭐 그런 여러 가지의 경우들이 있는데, 이런 가족분들도 가족 단위로 신청해주시면 어 너무 감사드리겠고요. 그리고 신청해주신 우리 어머님과 따님 두 분 다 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 어 드리고 싶습니다. 구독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